자, 이거 바로 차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이번에는 초보들도 따라하기 쉬-, 아주 쉬운 어떤 command도 없이 D버튼으로만 게이지를 채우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프리킥 팁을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 장면은 그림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. 저는 공의 위치를 기준으로 겨냥을 하고요. 오른발이면 왼쪽으로 조금 감기고 왼발이면 오른쪽으로 조금 감기는 거를 감안해서 겨냥을 합니다. 게이지는 한 칸에서 조금 넘게 한 칸 반 정도가 가장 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찰 때 방향키는 아무것도 누르지 않고요. 쉽게 말해서 한 칸에서 두 칸 사이로 게이지를 맞추면 되겠습니다.
와, 또 성공했어.
이 프리킥 방법의 특이점은 어떤 선수는 동일한 방법으로 차도 이상하게 킥을 한다는 점입니다.
와, 나 오늘 감 잡았는데 이거?
저는 그래서 몇몇 선수들을 정해놓고 그 선수들로만 찼습니다. 굴리트나 토티덕배, 뭐 손흥민, 메시, 기성용 등등. 여러분들도 프리킥 연습에 들어가셔서 이 방법으로 가능한 키커를 찾으시고 실전에서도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오, 자리 좋은데?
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아! 오케이! 오늘
잘해, 잘해서 먹힌 거니까 먹힐만 했잖아요.
기성용!
점수가 더? 지금은 저랑 이제 자꾸 매칭이 되는데, 어, 파울 아니야? 좋아하는 자리거든요 이거. 기성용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.
와, 세워놨어. 제대로 갔는데. 아!
독, 덕배가 없어요 여러분.
블레이즈 마튀디!
아, 너무 살살했다. 아, 망했다. 어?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. 이렇게 가까울 때는 한 칸, 한 칸에서 조금 더 맞춰주면 들어갑니다. 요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딱 케빈 더브라이너 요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아, 이거 내가 될지 모르겠네. 와, 안 들어갔어?
케빈 더브라이너!
결국 거친 반칙으로 옐로우 카드를 받습니다. 네. 뭐 다른 아, 이게 하는군요.
케빈 더브라이너!
골키퍼는 손쓸 도리가 없었습니다.
이거죠? 프리킥 이렇게 차는 겁니다.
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. 네, 아, 저게
<coughs> 딱 한 칸 반 맞추면 잘 들어가요. 한 칸 반.
쉽지 않았는데요.